네, 안녕하세요. 지역문화 콘텐츠 글쓰기 4주차 김동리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코로나가 뭐 이렇게 진정될이라고 예상을 하고 또 그렇게 희망을 가졌었는데요. 쉽게 그렇게 우리 예상과는 또 우리 희망과는 좀 거리가 있는 것 같네요. 아마 다들 좀 답답하고 힘들 텐데 지혜롭게 좀 이겨낼 수 있도록 응원합니다. 예. 동리의 메시지를 오늘 같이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를 준비하면서 자료를 좀 찾아보니까 우리 포항 MBC에서 만든 그 동리 관련 그 영상이 아주 그 내용이 알차고 또 많은 분들의 전문가들과 그 동리 그 지인들이 그 취재를 아주 꼼꼼하게 한 것이라서 오늘은 이 제가 하는 강의 비중을 좀 최소로 하고 그 영상을 좀 같이 보는 것으로 그렇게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주에 떠오른 금빛 무지개, 김동리 시인을 아주 좀 잘 표현한 그런 제목으로 삼았습니다. 우리 교재에서는 동리 시인의 동리의 어떤 시를 중심으로 좀 살폈고요. 근데 실제로 김동리 우리 문인 작가는 소설가로 또 훨씬 많이 알려져 있죠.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 유튜브 영상에서는 소설가로서의 동리의 어떤 모습이 가장 잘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꼭 좀 꼼꼼히 살펴보기 바랍니다. 우리 경주 캠퍼스에서 저 토함산 쪽이죠. 불국사 석굴암 있는 쪽으로 동쪽 동해 쪽으로 가다 보면 그 토함산 중턱에 동리목월문학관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기회가 되면 여름이든 가을이든 날 좋을 때 산책 삼아 트레킹 삼아서 근처를 한번 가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예, 동리는 서사문학, 뭐 소설이나 영화, 소설의 큰 맥을 형성한 작가다. 등신불, 얼화, 무녀도, 황토기, 예, 역마, 화랑의 후예 무엇 하나만 꼽더라도 뭐 한국의 대표적인 작품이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위대한 작가 중에 한 분이죠. 천년 고도의 경주에서 가장 한국적인 글꽃을 피워 올린 작가, 그렇게 동리 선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시인으로도 등단을 해서 김동리 선생은 뭐 시인으로도 부를 수 있는데요. 백로가 35년에, 34년에 조선일보 신춘문예에 입선을 했고요. 37년에는 시인부락 동인으로 활동을 하기도 했습니다. 1998년에 동리가 남긴 시로 시집으로 간행이 되었습니다. 소설가로서 울창한 숲을 형성했지만 시의 샘에서도 땀물이 쉼없이 솟아나는 작가이다. 대단히 시적인 표현이네요. 제가 썼다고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1913년에 경주시 성건리 186번지에서 태어났습니다. 우리 학교에서 걸어서 5분이면 다리만 건너면 그 성건동이 있지 않습니까? 5분이면 갈 수 있는 거리에 생가가 있습니다. 기회가 되면 산책 삼아 한 번쯤 이렇게 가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기대하고 가면 약간은 좀 실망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우리 그 박목월 시인 같은 경우에는 인근의 건천이 고향이거든요. 거기는 생가를 잘 복원을 해서 아주 잘 가꾸어 놨습니다. 근데 우리 동리 같은 경우에는 아직 이제 그 가까운 거리긴 하지만 그렇게 잘 꾸며지지는 못한 그런 상태로 지금 남아 있습니다.
동리문학상이 제정이 되었고 2006년에 동리목월문학관이 개관이 됐습니다. 이게 성건동에 있는 생가의 모습입니다. 뭐 다른 분이 거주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대문인 노벨 문학상의 추천작으로까지 갔던 한국을 대표하는 문인의 생가가 아직 이제 여러 분들의 마음껏 편한 시간에 편한 방법으로 이렇게 관람을 방문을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아직은 좀 안 되고 있는 것이 좀 안타깝습니다. 머지않은 시기에 그렇게 좀 문화재급으로 보존과 단장이 좀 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좀 빨리 생기면 좋겠네요. 네. 아까 봤던 그 동리목월문학관의 위치입니다. 최근에 이제 이 불국사 주차장으로 쓰던 자리에 두산 위브 아파트가 생겼는데요. 불국사 쪽으로 올라가는 그 언덕에 약간 그 산중턱에 동리목월문학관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입구 쪽에서 이제 본 모습인데요. 이렇게 디귿 앞에서 보면 이게 디귿자 모양으로 건물을 지어서 한쪽은 동리, 한쪽은 목월 문학관으로 이렇게 꾸며놓고 있습니다. 오른쪽에서 읽어야겠죠. 동리목월문학관, 그렇게 안내가 되어 있고요. 동리문학관의 안내, 소위 뭐 맵이라고 하죠. 구성이 입구에서 들어가서 이렇게 둘러 나오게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흉상이죠. 예, 전시되어 있는 그 문학관 안에서 찍었던 사진입니다. 동리문학은 나귀이다. 모든 것이 죽고 난 뒤에 찾아오는 나귀이다. 이어령 선생님이 쓴 표현이네요.
당시에 문인들은 이렇게 담배를 피는 것이 일종의 멋스러움으로 통했는데요. 요즘 같으면 이 담배는 일종의 마약이고 아주 해악이라는 이미지가 강한데요. 중독에서 벗어나야 된다, 치료도 하고 하는데요. 당시에는 이 담배가 문인들에게는 조금은 다른 방식으로 기억되던, 일반 시민들 사이에서도 문인들은 이렇게 담배대와 함께 이렇게 좀 인식되는 그런 경향이 있었죠. 아마 담배를 즐겼고 여러 모양, 여러 형태의 여러 개의 파이프가 이렇게 담뱃대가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패랭이꽃이라는 시가 전시된 것을 이제 사진으로 찍은 것입니다. 대표 작품 중에 하나고요. 장윤익 관장님, 전 관장님이시죠. 아마 기초의 1주차의 영상으로 인터뷰 장면에서 아마 여러분들 만났을 겁니다. 동리목월문학관 건립 에서부터 아주 오랫동안 또 운영과 활성화를 위해서 애를 많이 쓰신 분이죠. 지금은 정민호 관장님이 동리목월문학관 관장으로 계십니다. 우리 동리목월문학관 사이트로 접속을 하면 이런 풍경입니다. 집필실, 잠시 구경을 하고요. 여러분들 사이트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기 바랍니다. 사단법인으로 2000년 12월에 발족을 건립추진위원회를 결성하면서 시작이 되었고, 경주시가 펀딩을 했다, 그런 내용들이고요. 경주는 시의 고향이자 소설의 고향이라고 장윤익 관장님이 께서 주장을 하시는데요. 향가가 경주에서 탄생되었고 김시석의 금오신화가 경주에서 쓰여졌다. 그러니까 오늘날의 장르 개념으로 볼 때 시에 해당하는 향가와 소설에 해당하는 금오신화가 경주에서 창작이 되었다. 그러니 시와 소설의 고향은 이 경주다. 뭐 그런 논리로 말씀을 하시는 거고요. 이런 그 작품들, 나는 오랜 옛 서울의 한 이름 없는 마을에서 태어나 부모 형제와 이웃 사람의 얼굴, 그리고 하늘의 별들을 볼 적부터로 이어지는 자화상에서도 옛 서울은 신라의 수도 경주입니다. 곳곳에 경주 사람임에 분명한 경주에 대한 인식이 아주 이렇게 배어있는 그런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폐도 경주에 떠오른 무지개. 예. 김동리 찬이라는 글에서 한국의 어떤 대표적인 비평가, 한국문학의 비평가였던 김윤식 교수님의 말씀에 미당과 동리의 삶과 작품 세계를 지배하는 하나의 코드, 그것이 무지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동리에게서 경주를 뺄 수 없듯이 동리에게서 무지개도 뺄 수 없다. 뭐 그런 내용입니다. 김동리 선생님 그리고 동리의 작품 세계, 동리목월문학관에 관해서 간단하게 여러분과 함께 살펴봤습니다. 유튜브의 동영상을 통해서 동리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살펴보는 그런 기회를 갖기를 당부를 하면서 교재의 내용으로는 이런 정도로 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가 진정되지 않아서 여러모로 어려움이 있는데요. 앞서 이야기했듯이 다들 좀 힘내고요. 이런저런 불편함과 어려움이 뭐 학교 수업에도 있는데요. 좀 지혜롭게 극복할 수 있도록 같이 좀 노력을 하면 좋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